안지만TV 먹방 국방 합방 쌍방향 소통방송.
아프리카 비제이 하고 있는 안지만이고요. 오늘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와요?
네.
안녕하세요. 저 카이스트 코치 맡고 있는 백승훈이라고 합니다.
이거 어떻게 불렀는지도 설명을 해줘야지.
제가 안지만 선수 유튜브 보다가 함께 야구하고 싶어가지고 인스타그램 디엠 보내가지고 <laughs> 연락 계속 하다가 오늘 뵙게 되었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같이 교체하지 말고
같이 들어가 있어도 된대.
다들 공 봐야 돼요. 잘못 칠 수도 있으니까 공 보라고.
내야 공 봐야 돼.
아이고 아이고.
컷, 컷, 컷.
How to build up a castle with their dreams, how to move down the walls and be free. They rely on each other completely. They're in love. So let them be just as crazy as they should be, just as mad
외야 일단 집합.
내가 잠깐만요. 야구 공이 빨라요? 사람이 빨라요? 공이. 맞죠? 공이 무조건 빨라요. 정확하게만 하면 되지. 공 잡고 스텝에서 받는 사람한테 정확하게 잡고 스텝에서 정확하게 상대방한테 던져주는 거. 그러면 외야수는 임무가 다 끝난 거예요. 바운드 판단도 잘, 잘해야 되고 이런 게 어, 프로 선수들 보면은 슬라이딩 캐치 하는 거 있죠. 슬라이딩을 할 거면 과감하게 슬라이딩을 하고 아니면은 안 되겠다 싶으면 빨리 뒤로 가서 원바운드를 잡고 판단이 중요한 거예요, 외야수들은. 그래 만약 판단이 늦었다고 해서 경기가 끝나는 게 아니에요. 판단을 잘못되더라도 다음 플레이 잡고 내야수한테 빨리 넘겨주는 거. 그거 유연해서 운동하고 외야수 처음에 달릴 때 공 따라갈 때 제일 기본 되는 게 뭐예요? 공 보고 따라가는 거. 근데 공 보고 갈 때 이게 글러브다. 타고 따라갈 때 이렇게 달려가면은 공이 흔들려. 끼고 이렇게 달려. 그러면은 덜 흔들려요. 덜 흔들리니까 잡을 확률이 많겠지. 나는 여기 왔다 싶은데 공이 흔들리는 거예요, 자꾸. 그래서 못 잡는 경우가 많아요. 기본기 잘 돼 있는 선수들은 항상 이렇게 끼고 있어. 이렇게 언제 어디서 뛰, 뛰, 스타트 준비를 하고 있는 거지. 일로 가든 일로 가든 앞으로 가든 일로 가든 항상 뛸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가서 운동하고 있고 내야수 끝나고 또 만나요. 네. 오케이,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But they don't have a thing to fear. They're far away, but right here. They make sadness disappear with their love. So let them be just as crazy as they should be, just as mad as we all are when we are in love. Can't you see? Nothing can stop their victory. The war is over. Mad love beats hate and logic. Who needs logic? Alice is in love with the Mad Hatter, you know.
내야수!
콜, 콜, 콜. 한 명씩 준비하고 있어.
어, 그래야지, 그래야지.
한 명씩 준비하고 있어. 콜하고.
포수, 포수, 포수. 아, 이렇게. 이루 따라가야지, 이루. 오케이. 여기서 요 포지션이에요, 요 포지션. 뒤에 있는 사람도 여기 와서 잡아야 돼요.
맞게.
어, 어이! 어, 어이! 손 조심하고, 손 조심하고. 포수가 왜 이쪽에 있냐면은 주자랑 안, 받, 안 부딪히려고 이쪽에 있는데 정확하게 던져줘야지 태그를 하지. 맞죠? 네. 이상하게 던지면 포수 부상당해요. 주자랑 박아서. 정확하게 던져야 돼, 정확하게. 어이! 또! 알았어, 잡는 것만. 잡는 것만.
잡는 것만.
잡는 것만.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가야 될 것 같은데. 내야수들은 땅볼이 많단 말이에요. 준비를 할 때 이러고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 원래는 구십 도, 구십 도 잡고 이렇게 낮게 있는 거야. 그럼 글러브를 앞에 내면은 이게 내야수 폼이야, 이게. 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왜 자세가 낮느냐? 이게 불규칙 바운드가 쳐도 낮게 있으면은 피할 수가 있어. 복싱하는데 이거 때리면은 어떻게 피하겠어? 보고 피한다니까. 안 맞으려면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이러고 있으면은 옆구리 막 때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요 자세에서 글러브를 앞으로 내면, 그리고 글러브는 요렇게 돼야지. 요렇게 되면은 바운드가 맞고 이렇게 올라오겠죠. 바운드가 맞고 올라오면 이거 못 올라오게. 어, 요렇게. 중간에서 잡는데 될 수 있으면 약간 왼쪽. 삼 루든 이 루든 뭐, 뭐, 포지션별로 일 루 쪽이 다 왼쪽이란 말이에요. 네. 잡고 중심 이동 하려면은 왼쪽이 빠르니까 편하니까. 감사합니다. 아, 포메이션 해야 되는구나. 팀플레이. 팀플레이가 될 실력이 아닌데. <laughs> 어? 그러면은 팀플레이 말고 런다운 연습을 합시다. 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마워요.
내야 수집합!
뛰어가다가 무조건 공을 잡으면 공을 뺀다. 여기 들고 상대편한테 뛰어가고 스텝을 해서 던져라. 멍청한 사람 없잖아. 센스 다 있죠? 네. 어, 여기서 제일 멍청한 사람. 카이스트에서 멍청한 사람 있어? 어? 어. 뭔데? 와, 잠깐만, 잠깐만. 숨 맞춰야 돼. 유리창 맞춰야 돼, 유리창.
유리창, 유리창.
와, 간다, 간다, 간다.
한 개만 더 칠게요. 아, 안 된다, 안 된다. 고맙습니다. 아. 피칭하러 갑시다. 네. 피칭 어디서 해요?
저희 그냥 옆에서 해요.
어, 공 잘 던진다.
네, 잘 던지네요.
잘 던진다. 감독님이 좋네. 잘 가르쳤네. 손끝에 그냥 힘 주는 거예요. 아, 네. 가볍게 잡고 손끝에 힘 꽉. 일단 잘 찍어, 이거. 완전 개꿀팁이니까. 검지로. 이건 진짜 개, 개꿀이에요. 요렇게 잡고 어떻게 던지느냐. 됐어. 됐어. 앞으로. 이렇게 던져도 본인보다 공 빠르잖아. 오씨, 오씨. 홈플레이 해줘야지. 부담당한다고. 무슨 말 알겠어요? 잡아서 앞으로. 우리 던지는 방향은 앞으로잖아. 앞으로. 어. 그렇게 공이 어디가? 똑같이 가잖아. 이거 컨트롤하는 거는 자기 감각이고 느낌이기 때문에 내가 못 가르쳐줘. 아, 아, 오, 오토바이 웬 말이냐? 찍어, 찍어, 찍어. 오토바이 웬 말이냐? 야구장에 오토바이 웬 말이냐?
킵지.
오케이. 그렇지.
와우.
아, 빠르다. 야, 힘 잘 돌린다.
마지막인 것 같은데? 아닌가? <laughs> 계속 나오는데요.
아! 우와. 볼 다음에. 아. 빨리 쳐, 빨리 쳐, 빨리 쳐. 들어오기 전에 끝내게. 들어오기 전에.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라스트. 커버. 들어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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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씨. 어, 끝났다. 또 있어. 아. 아.
아, 웃겨.
아.
바꾸세요. 일일 코칭이라면서 노가다 시키러 왔어? 코치. 일일 코칭하러 왔잖아. 가르쳐주러 온 거잖아. 아, 아 진짜 고생했습니다. 아, 목욕탕 어디에요, 목욕탕.
유성호 저도.
네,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했어요.
홍성아 지금이 기회야.
어? 아, 맞다. 사인 아까 전에 뭐 얘기하더나.
어, 드디어 나왔다.
어.
어, 안지만 유니폼.
잡아.
야.
끝까지 부려먹네.
감사합니다.
아, 다들 고생하셨고요. 영상 본다고 고생하셨고, 어, 힘든 게 운동했지만 그래도 운동하고 나면 또 보람 차잖아요. 또 운동 좋아하시는 요 카이스트 학생들하고 같이 운동해가지고 즐거운 시간이었고 나름 좋은 시간 보냈던 것 같아요. 코칭이라 그래서 그냥 가르쳐 주러 왔기 때문에 옷도 안 챙겨왔어요. 그냥 사복만 챙겨왔고, 항상 이제 운동하러 가면은 언더셔츠나 이제 티셔츠나 두 장씩 세 장씩 더 달고 다니거든요. 땀 흘리니까. 근데 오늘처럼 이렇게 부려먹을 줄 몰랐네. 당했네. 아, 화장실 간다고 튀자고? 좋다. 아무도 몰라. 아무도 몰라. <laughs> 너무 자연스러웠어. 내 연기가 너무 자연스러웠어.
연기자가 꿈인 형님입니다. 지켜보는데요, 저기서? <laughs> 걸렸어. 형, 아, 자전거. 형, 자전거, 자전거, 자전거.
어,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다 쳐다보고 있어. 다시 가자. 둘이 조용히 있어. 걸렸어.